학부모 서비스는 입소 입학 통합 신청 사이트 회원가입부터 모집 요강 찾기, 우선 모집 접수, 발표, 선발 결과, 일반 모집 접수, 발표, 선발 결과 추가 모집, 모바일 서비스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입소 입학 통합 신청 사이트는 유치원, 어린이집 입소, 입학, 통합, 신-, 통합 신청을 위한 사이트로 회원가입을 창구를 일원화시켜 학부모님의 편리성을 위한 입학 지원 시스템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기 버튼을 클릭하여 입소 입학 통합 신청 사이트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통합 로그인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이디, 중복 확인, 비밀번호, 이름, 휴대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인증서를 등록하여 통합 회원가입을 완료합니다. 이전 단계인 본인 확인 시 이름과 휴대전화번호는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인증서 등록은 필수는 아니지만 입학 신청을 위해서 인증서 등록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기 버튼을 클릭하여 인증수단을 선택 후 로그인 버튼을 이용하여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방법은 아이디 로그인, 인증서 로그인, 간편 인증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입소 입학 통합 신청 사이트 메인 화면에서 통합 검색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타납니다. 유치원 입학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회원가입 정보 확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입소 입학 통합 신청 사이트에서 입력한 회원가입 정보와 일치 여부를 확인하시고 수정이 필요한 경우 회원정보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회원정보에 이상이 없을 경우 자녀 정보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학 원서 접수를 위한 자녀를 등록합니다. 만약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자녀가 있을 경우 아이사랑 재원유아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 자녀 정보 불러오기가 가능합니다. 학부모 서비스의 메인 화면입니다. 유아 모집 일정, 이용 안내, 공지사항, 자주 묻는 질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월 이십팔일부터 학부모 서비스 사전 회원가입이 시작되며 십일월 일일 입소 입학 신청 사이트가 오픈되며 우선 모집 원서 접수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모집 요강 찾기 메뉴에서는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 참여 유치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건으로 찾기에서는 유치원을 검색하여 유치원 정보, 유치원 알림이, 모집 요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개 이내의 유치원을 선택 후 모집 요강 비교 버튼을 클릭하면 모집 요강을 항목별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지도로 찾기에서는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를 입력하면 해당 위치 주변 유치원 검색이 가능합니다. 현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사용하는 기기의 위치 정보를 허용해야 합니다. 모집 요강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유치원에서 입력한 모집 요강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모집 요강 비교 기능은 동일한 시도의 유치원만 세 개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 기간에 원서 접수 메뉴에 접속하면 접수하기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찾기 팝업에서 유아에 해당하는 조회 조건을 선택하여 유치원명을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수할 유치원을 선택 후 유치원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유치원의 기본 정보를 확인합니다. 추가 정보 선택란에서 우선 모집 자격을 선택합니다. 온라인 검증을 위한 자격 검증 버튼을 클릭해 온라인 검증을 진행합니다. 교육과정, 방과 후 과정으로 접수할 경우 건강보험 자격 검증 버튼을 클릭해 검증을 진행합니다. 쌍생아일 경우 쌍생아 동시 추첨란이 나타나며 신청, 미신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 모집 자동 접수란에서 신청, 미신청 선택 후 접수 버튼을 클릭하여 접수를 완료합니다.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 검증을 사용 설정한 시도의 유치원에 교육과정, 방과 후 과정으로 접수할 경우 유치원 선택 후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 검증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유아 기준으로 검증이 진행되므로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 검증을 최초 일 회 진행하시면 다음 접수건부터 연계 여부가 접수 화면의 유아명 우측에 바로 확인됩니다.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검증 사용 설정을 하지 않은 시도의 유치원은 해당이 없습니다. 접수 내역을 확인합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완료로 표시되는 경우 온라인으로 자격검증이 완료되었거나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 완료한 경우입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완료, 자격 서류 확인 중으로 표시되는 경우 온라인으로 검증이 완료되지 않았거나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 검증이 완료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반려로 표시되는 경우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거나 자격 증빙 서류가 미비했을 경우 유치원에서 반려 처리를 한 경우입니다. 접수 반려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에서 입력한 반려 사유를 확인 후 추첨 선발일 전까지 동일 유치원에 재접수가 가능합니다. 접수 반려는 추첨 선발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부모 서비스에서는 추첨 선발 당일 선발 결과만 확인 가능합니다. 우선 모집 선발 결과는 선발, 탈락만 있으며 중복 선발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접수건뿐만 아니라 현장 접수건에 대한 선발 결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선 모집 등록일 십일월 십일일 아홉 시부터 확인이 가능한 화면입니다.
해당 화면으로 예를 들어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녀명이 봄인 유아의 경우 봄 유치원, 여름 유치원에 선발이 되었으며 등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름 유치원의 경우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할 수 있으나 봄 유치원의 경우 선발은 되었으나 등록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봄 유치원은 봄 유아의 자격 확인을 제출로 변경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격 확인이 확인 필요일 경우 등록 버튼은 비활성화되며 클릭해도 등록 화면이 열리지 않음을 유치원 담당 선생님께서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모집을 현장에서 접수한 유아도 회원가입을 하시면 선발 결과 메뉴에서 선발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 현장 접수의 경우 선발되었더라도 온라인에서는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현장 접수 등록의 경우 현장 접수한 유치원에서 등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과 같은 유치원 등록창이 활성화됩니다. 신청 유아의 정보, 보호자 정보, 등록 유치원 정보, 입력 정보란이 나타나며 유치원 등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 등록이 완료되면 등록란에는 등록 완료로 표시되며 등록기간 안에는 취소 버튼도 같이 보여집니다. 중복 선발로 타 유치원 선발건이 있는 경우 해당 건은 등록 포기로 보여집니다. 일반 모집 원서 접수는 사전 접수와 본 접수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사전 접수는 십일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진행되며 시도로 나뉘어 접수가 진행됩니다. 원서 접수 기간에 원서 접수 메뉴에 접속하면 접수하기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찾기 팝업에서 유아에 해당하는 조회 조건을 선택하여 유치원명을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수할 유치원을 선택 후 유치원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 접수는 십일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사전 접수 기간에 접수하였던 유치원을 변경할 경우 본 접수 기간 동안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접수 취소 후 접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찾기 팝업에서 유아에 해당하는 조회 조건을 선택하여 유치원명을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수할 유치원을 선택 후 유치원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유치원의 기본 정보를 확인합니다. 추가 정보 선택란에서 교육과정, 방과 후 과정으로 접수할 경우 건강보험 자격검증 버튼을 클릭해 검증을 진행합니다. 쌍생아일 경우 쌍생아 동시 추첨란이 나타나며 신청, 미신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통학 차량 코스별로 모집하는 유치원의 경우 통학 차량 코스를 선택 후 접수 버튼을 클릭하여 접수를 완료합니다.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검증을 사용 설정한 시도의 유치원에 교육과정 방과 후 과정으로 접수할 경우 유치원 선택 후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검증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유아 기준으로 검증이 진행되므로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검증을 최초 일 회 진행하시면 다음 접수건부터 연기 여부가 접수 화면의 유아명 우측에 바로 확인됩니다. 방과 후 직장 건강보험 자격검증 사용 설정을 하지 않은 시도의 유치원은 해당이 없습니다. 접수 내역을 확인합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완료로 표시되는 경우 온라인으로 자격검증이 완료되었거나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 완료한 경우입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완료, 자격 서류 확인 중으로 표시되는 경우 온라인으로 검증이 완료되지 않았거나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 검증이 완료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접수 상태가 접수 반려로 표시되는 경우 해당 자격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거나 자격 증빙 서류가 미비했을 경우 유치원에서 반려 처리를 한 경우입니다. 접수 반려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에서 입력한 반려 사유를 확인 후 추첨 선발일 전까지 동일 유치원에 재접수가 가능합니다. 접수 반려는 추첨 선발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부모 서비스에서는 추첨 선발 당일 선발 결과만 확인 가능합니다. 일반 모집 선발 결과는 선발, 대기, 추첨 제외만 있으며 중복 선발이 제한됩니다. 온라인 접수건뿐만 아니라 현장 접수건에 대한 선발 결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반 모집 등록일 십일월 이십팔일 아홉 시부터 확인이 가능한 화면입니다. 해당 화면으로 예를 들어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녀명이 봄인 유아의 경우 봄 유치원에 선발이 되었으며 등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봄 유치원의 경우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진행할 수 있으며 등록 완료 시 일희망인 가을 유치원의 대기 자격은 사라지며 등록 포기됩니다. 선발 여부가 추첨 제외인 경우는 상위 희망 유치원에서 선발된 경우입니다. 또한 선발은 되었으나 등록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경우 자격 확인을 제출로 변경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격 확인이 확인 필요일 경우 등록 버튼은 비활성화되며 클릭해도 등록 화면이 열리지 않음을 유치원 담당 선생님께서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모집을 현장에서 접수한 유아도 회원가입을 하시면 선발 결과 메뉴에서 선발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 현장 접수의 경우 선발되었더라도 온라인에서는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현장 접수 등록의 경우 현장 접수한 유치원에서 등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과 같은 유치원 등록창이 활성화됩니다. 신청 유아의 정보, 보호자 정보, 등록 유치원 정보, 입력 정보란이 나타나며 유치원 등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 등록이 완료되면 등록란에는 등록 완료로 표시되며 등록기간 안에는 취소 버튼도 같이 보여집니다.
타 유치원 대기건이 있는 경우 해당 건은 등록 포기로 보여집니다. 일반 모집은 탈락은 없고 대기번호를 부여받게 됩니다. 대기번호의 경우 대기자 관리기간이 종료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까지 유효한 번호로 해당 유치원의 모집 인원 변경, 등록 상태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대기 포기 및 등록 포기 기능은 사용 시 번복이 불가능하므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일반 모집 종료 후 추가 모집 기간에는 원서 접수 메뉴에서 추가 모집 원서 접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유아별로 접수 버튼을 클릭해 유치원 찾기 화면에서 추가 모집 유치원 선택 후 접수 확인을 진행합니다. 접수 내역은 원서 접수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지원 횟수 상관없이 접수가 가능합니다. 추가 모집 결과는 유치원에서 선발 완료 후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가 모집 선발 및 등록은 모든 유치원에서 직접 진행합니다. 피씨와 동일하게 모바일 서비스에도 모집 요강 찾기, 원서 접수 등록 등 유치원 입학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추천 발표 시간만 상이하며 피씨와 서비스 제공 시간이 동일합니다. 모바일에서도 피씨와 동일하게 원서 접수가 가능하며 해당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바일에서도 피씨와 동일하게 선발 모바일에서도 피씨와 동일하게 선발 결과 확인 및 등록이 가능하며 해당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